관련한 아, 사법 시스템에 관한 거잖아요. 갑자기 이러시는 게 169석의 힘을 이용해서 이재명 대표된 범죄수사를 어떻게든 막아보려는 거라면 차라리 그렇게 사법 시스템을 흔들고 망가뜨려서 국민들에게 피해 주는 것보다는 콕 찍어서 특정인은 죄를 저질러도. 처벌 받지 않는다는 내용을 명문화하니 그런 법을 만드는 게 국민들에게 그나마 덜 피해 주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혹시 그 검사 신상 정보 공개 법안 어떤 의원이 발의했고 어떤 의원실에서 추진하고 있는지 좀 알려 주실 수 있을까요? 지금 제가 보긴 봤는데요. 제 이름이 정확히 기억은 안 납니다. 이 검사 신상 정보 공개 법안 지금 발의되어 있지 않거든요. 아무리 알아보더라도 어떤 의원이 실 추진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법안의 구체적 내용 아세요? 말씀드렸다시피 거기 그런 추진을 하겠다는 여러 가지 얘기가 있었고 저는 그거 하나만 말씀드린 것이 아니고요 그 이후에 여러 가지 무슨 압수색 과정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 가지 뭐 아니 그 법안에 만약 그 법안을, 법안을, 그 법안을 추진하겠다는 여러 가지 보도가 있었고 실제로 그런 움직이서 아까 제가 여쭤봤었을 때 그게 아니라고 답안 하셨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그러니까 저런 그런 법은 추진되면 안 된다는 입장이시고 있고 구체적인 법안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알지 못합니다. 아 구체적 내용을 모른다 그 말씀이시죠? 해당 내용의 구체적 내용도 모르고. 비판한다 라는 것이 저는 너무 성급하고 무책임하다라고 보는 것이고요. 예. 더 나아가서 이 법안을 야당 대표와 연관지어서 특정인의 수사를 막기 위한 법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은 너무 과한 발언이었다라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위원님, 아닙니까? 지금 그게, 그게 지금, 지금 얘기 나오는 것들이 이재명 대표 수사하고 정말 관련이 없습니까? 어, 그러니까 왜 그럼 그렇게 그렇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만약에 장관님처럼 그렇게 판단하려면 판단의 대상이 구체적으로 확정되어야 되는데, 지금 장관님 말씀은 어떤 의원실에서 추진되는지도 모르고, 그 다음에 해당 내용의 법안의 구체적 내용도 모르면서, 그러면서 그냥 비판을 한 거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저는 이 장관님의 발언이 매우 정치적인 발언이고, 신중해야 될 국무위원으로서, 특히나 더 정치적 중립에 민감한 이런 어떤 정치적 사건에 법무부장관으로서는 해서는 안 되는 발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닙니까? 정말? 정말 아닙니까? 네, 정말 아닌데요. 장관이 앞서 저하고 이야기 나눌 때는 네. 부적절한 발언이 있으면 사과하겠다라고 하셨는데, 부적절하지 않다면서 생각 사과하지 않으면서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어서 조선일보에서 보도한 것 중에 검사의 기피, 재척 회피 이것을 법제화하는 법안을. 발의했고 이것에 대해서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이재명 방템법이다라고 이렇게 비판하셨어요. 네. 아, 이, 그 내용은... 이 해당 법률 언제 발의된지 아세요? 그 깊이 하는 내용. 장이 해당 법률 언제 발의된지 아십니까? 의원님께서 하셨으니까 아시겠죠. 그러니까 제가, 제가 했는데 언제 발의된지 아십니까? 말씀해주십시오. 2020년 8월 21일 발의가 되었습니다. 자. 제가 음. 2020년 8월 21일에 발의한 법안이 이재명 당 대표를 대한 수사를 막기 위해서 발의한 법안입니까? 추진 중인 법입니까? 의원님 그렇게 어. 말할 수 있는 겁니까, 장관으로서? 이 법안을 정치적인 어떤 것으로 그냥 성급하게 판단을 해서 무조건적으로 이렇게 비판하는 것은 좀 적절하지 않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